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전기도면인데요. 기구 파악과 배관 배선 길이 이 정도만 캐드로 작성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다양한 방법으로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설명보다는 기능 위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초시계를 준비했는데요. 자, 시작했습니다. 영역을 그리고 천천히 해볼게요. 196, 배관, 여긴 아니죠. 기구입니다. 번호를 입력합니다. 정상적인 도면이면 여기까지 됐고요. 가닥수 바꾸기 키고 377 이렇게 해서 다 키면 일단 캐드 작업이 됐거든요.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1분 15초 정도 걸렸습니다. 자, 중지하고요. 초기화시키고 두 번째 방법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초시계 누르고요. 시작은 똑같죠? KY를 써보겠습니다.
예, 끝났네요. 1분 37초입니다. 거의 같은가요? 자, 이제 세 번째 방식으로 해볼게요. 초시계를 누릅니다. 기호는 됐고요. 자, 배관배선을 그려보겠습니다. 2, 두 가닥으로 먼저 그릴게요. 키고 그릴게요. 이렇게. 예, 여기까지는 거의 저도 처음이거든요. 궁금해집니다. 얼마나 걸릴지.
여기 3입니다. 세 가닥이니까요. 여긴 네 가닥이네요. 다시 세 가닥입니다. 두 가닥입니다. 전 기능을 이제 다 아는데 이 정도 걸리는 거죠. 네 가닥입니다. 다섯 가닥이고요. 두 가닥, 세 가닥, 두 가닥이죠. 벌써 꽤 지루한데요. 네 가닥, 다섯 가닥이죠. 두 가닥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여기도 빠뜨렸네요. 그리고 여기가 여섯 가닥. 자, 여기 네 가닥이죠. 여기 세 가닥입니다. 두 가닥이죠. 세 가닥입니다.
혹시 빠진 거 있는지 볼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5시, 아니 5분 50초 걸렸습니다. 이 얘기는 노가다라 그려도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도면 파악의 문제고요. 자, 캐드 작업은 이렇게 어떤 것으로 해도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는데요. 문제는 이런 게 이제 블록이 깨졌을 경우 그것에 대한 해결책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깨진 거요. 자, 첫 번째는요. 제대로 된 걸, 이게 이제 깨졌다고 가정하면 깨진 거잖아요. 이건 제대로 된 걸 복사하는 방법이 있겠죠. 복사라는 것은 선택해서 이렇게 복사하는 게 가장 이제 소위 말하면 노가다라고 하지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저희 기능을 얘기하면 여기 전기에 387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찍으면요, 블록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두 가지 방법을 해결하면 깨진 블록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엔요, 도면 파악과 연습이 좌우합니다. 방식은 이거 말고도 두 가지나 더 있는데요. 다만 캐드 작업은 똑같습니다. 이 이후에 벌어지는 것이 방식인 것이지, 어떻게 하든 캐드로 기구 개수와 배관 배선 종류별로 길이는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수기로 해도 빠른 분들은 이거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적산 시간을 이제 잊으시고요. CAD 작업을 근원적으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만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